안녕하세요. 자, 삼부토건 가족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 했습니까? 삼부토건 계속해서 이 박스권에서 움직여 줄 거다 설명을 드렸고, 눌림목 자리가 좀 나와 줄 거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캔들이 나오고 나서 한 이틀 정도 걸릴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이 조정의 시간이 좀 더 걸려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틀 정도 지금 지났는데, 그래도 이 다음 주 정도에는, 돌아오는 다음 주 정도에는 주가의 어떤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눌림목 자리가 좀 시간이 길어지곤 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오일선 자리를 계속 지지해 주려는 신고가 종목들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신고가 종목들은 특히나 시세가 살아있는 종목들, 시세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추세. 이 상승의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은 뭐다? 오일선 이동평균선 위에서 지켜주려는 움직임들을 계속 보여주는 게 특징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이 삼부토건이 굉장히 상징적인 종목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삼부토건이 지금 오월 달부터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오월 달부터 이 삼부토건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주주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제 올린 삼부토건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은 댓글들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딱딱 명쾌한 분석 감사해요. 딱딱도사님의 명쾌한 해석 감사합니다. 딱딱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이렇게 가족분들이 저에게 이런 딱딱 이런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만큼 제가 이 분석을 맥점을 딱딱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딱딱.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따그, 따그닥 따그닥, 예, 딱딱이죠. 딱딱 이해가 잘 갑니다. 이런 댓글들이 남겨지고 있다. 저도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시면 저도 굉장히 힘이 되고 영상을 찍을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 보시고 이런 댓글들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어떤 분은 저도 전문가가 되어가는 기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힘이 되고 마음 한켠으로는 굉장히 따뜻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부토건에 대해서 오늘도 어떻게 맥점만 따라하세요, 여러분들. 맥점만 딱딱 알려드릴 건데 영상 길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두 눈을 부릅뜨시고 부릅뜨시고 일 분 일 초 놓치지 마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랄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 빠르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삼부토건 보실 건데, 여러분들 제가 삼부토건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까지 삼부토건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제가 오월 달부터 삼부토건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이 있어요. 이 소통방에서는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주식에 대한 어떤 토론을 하고 소통을 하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소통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드리는데 오월 달에 제가 삼부토건을 언제 드렸어요, 여러분들? 삼십일일 날 예상 매수가로 이천삼십 원을 알려드렸어요. 이천삼십 원. 그죠? 실제로 제가 보시면 이 텔레그램방이 직접 운영이 가능한 텔레그램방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이미지 조작이나 뭐 편집한 게 아니라 채팅도 되고, 그죠? 실제 존재하는 텔레그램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삼부토건을 이천삼십 원에 알려드린 이후에 이천삼십 원이면 언제죠, 여러분들? 바로 이날인데, 자, 이때, 자, 이때 오월 삼십일일 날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렸다. 어디서? 이천삼십 원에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몇 퍼센트 올랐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확인해보면 이 자리에서부터 이 고점 자리까지 몇 퍼센트 올랐다? 백육십육 퍼센트 초급등이 나와줬다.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저를 신뢰하면서 따라오신다. 그래서 삼부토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천삼십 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백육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고, 제가 삼부토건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다른 종목들도 같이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뭐 실리콘투 이런 종목들 삼십팔 퍼센트 올라왔죠? 제가 추천하고 나서. 덕양산업 같은 경우도 제가 추천한 이후에 몇 퍼센트? 십육 퍼센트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위에 좀 더 올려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이제 알려드린 종목 중에 이수화학과 뭐 칩스앤미디어, 저스템, 티이엠씨 있어요, 여러분들. 이수화학 같은 경우도 오월 삼십일일 날 인적 분할했을 때 알려드리고 오십오 퍼센트 고점까지 올라갔고요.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는 얘는 대박이 났어요, 여러분들. 직접 볼까요, 여러분들? 칩스앤미디어 검색해보시면 제가 이 종목을 이만 팔천오백 원짜리 잡아드렸는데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여러분들. 자, 이 자리가 언제였냐? 바로 오월 삼십일일, 바로 이날 추천해드렸어요. 딱 잡아드리고 몇 퍼센트 올랐다? 고점까지. 자, 고점까지 몇 퍼센트 올랐어요, 여러분들? 육십삼 퍼센트 올랐다. 육십삼 퍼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삼 퍼센트 초급등 나왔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삼부토건에 대해서 실시간 장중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맥점들을 제가 영상에서도 잡아드리지만 주식이라는 거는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이 굉장히 중요하다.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부토건 대응과 더불어서 제가 삼부토건의 후속 종목들, 이렇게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작년에도 이제 십이월 달 세바스 에이아이 드리고, 코난테크 드리고, 금양, 이엠플러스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알려드리고요.
올해 지금 삼월 달에도 에코프로 알려드리고 삼부토건 알려드렸는데 일찍 이렇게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과거 영상들 다 찾아보시면 금양 이엠플러스 코난 셀바스 영상이 고스란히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 지금 칠월 달에도 제가 준비한 종목이 있는데 사월 달부터 제가 시크릿 종목으로 한 종목씩 드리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사월에도 드렸고 오월에도 드렸고 유월에도 드렸고, 이 종목들 시크릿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고요. 땡땡땡땡땡이라고 표기를 하는데 이 종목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께 후속주 종목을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삼부토건 후속주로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만약에 상승이 나오더라도 제가 영상에서는 이 종목명을 밝히지 않습니다. 대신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삼부토건 대응과 더불어서 이렇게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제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건데요. 자, 초대 링크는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텔레그램방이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링크를 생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링크. 자, 이렇게 링크가 생성이 되는데 이 링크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이라는 이 회사에서 직접 뒤에 유알아이를 난독화시켜가지고 암호화시켜서 이 링크를 생성해 줍니다. 생성된 링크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께 답장으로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답장으로 이 링크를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인증할 수 있는 내용을 같이 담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를 인증할 수 있는 내용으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문자를 받아보시면 입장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동일하게 제 핸드폰 번호로 제가 답장을 드려요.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이 번호로 답장을 드리기 때문에 다른 번호에서 온 문자는 여러분들 링크 누르지 마시고 제가 드린 링크만 눌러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초대 링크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삼부토건 보실 건데 여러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에서 맥점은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오백 원짜리를 지켜주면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사천오백 원짜리 지금 이탈하지 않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뭐 여기서 음봉이 나오건 양봉이 나오건 가장 중요한 임팩트는 뭐예요, 여러분들? 팩트 뭐예요? 사천오백 원짜리 지켜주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삼부토건은 지금 이런 조정의 자리가 왜 나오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단기간 안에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장대 long body 양봉 이후에 조정은 불가피했다. 그래서 눌림목 자리가 나와준 이후에 그 다음에 상승을 다시 뽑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부터 제가 이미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 자리가 나올 거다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딱딱 맥점이 맞는다, 딱딱 분석이 정확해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눌림목 자리는 그렇게까지 시간이 길어지진 않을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번 정도 더 강하게 상승을 뽑아준 이후에 그 다음에 눌림목 자리가 좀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한 번 정도 신고가를 다시 한번 딱 찍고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오일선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 사천오백 원 자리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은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기 위한 초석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주까지, 오늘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회의를 하는데, 당연히 이 회의 결과값, 그죠? 회의에 대한 어떤 결과를 들고 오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지금 윤 대통령과 함께, 지금 우크라이나 내부는 아니고 폴란드에서 하고 있죠, 여러분들. 폴란드에서 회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재건 관련된 어떤 논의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느 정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아직까지는 전쟁 중에 있지만 휴전이나 아니면 종전이 앞당겨지고 있다. 그죠? 종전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점차 점차 재건에 대한 이야기까지 같이 동반이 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삼부토건 같은 기업들이 실제로 우크라이나 어떤 도시들과 컨택을 하면서 엠오유라든지 이런 사업 계획들을, 그죠? 재건에 대한 어떤 제안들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국가 대 국가로 재건에 대한 어떤 협의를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번 주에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재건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겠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뭐가 붙는다 했어요, 여러분들? 재건 관련된 기업들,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에 같이 참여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지원 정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정부적인 어떤 지원들, 정부 정책적인 지원들이 삼부토건에도 있을 거다. 그러면 삼부토건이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런 기대감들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내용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처음에 이 자리에서 왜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 주 초에 좀 상승이 나와줄 거라 했죠. 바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월요일부터. 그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냐? 지난주 금요일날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간다, 폴란드에 간다, 이런 얘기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회의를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자마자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기대감. 그죠? 기대감 때문에 주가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눌림목 자리가 나오고 있는 거는 지금 이 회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긍정적인 내용들과, 그죠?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온다면 뭐예요? 주가는 다시 한번 폭등을 만들어 줄 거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여러분들? 폭등 한번 나오고 나면 조정의 시간이 올 건데, 그 조정의 시간 동안에는 뭘 기다리겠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실질적인 사업에 대한 이야기. 그동안 기대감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은 오케이, 다 알았어. 기대감으로 다 반영을 끝냈어요. 그러면 실질적인 어떤 매출로 이어질 만한 내용들이 눈앞에 다가와야지만 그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죠. 그 시기까지는 조정이 좀 길어질 수 있다. 아시겠죠? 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기대감을 충족시키는 그런 내용들까지 볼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간 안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재료와 어떤 이 산업 사이에서 우리가 흐름을 잘 읽어야 돼요. 흐름. 지금이 기대감을 주는 시기인지, 기대감을 충족시키는 단계인지, 실질적으로 기대감이 이제 끝났고 실질적인 어떤 매출로 이어져야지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빠르게 파악하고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단순하게 기술적으로만 본다면 지금 자리에선 사천오백 원 자리에서는 반드시 이 자리만 지켜주면 보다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마지노선을 말하자면 사천이백오십 원 이 자리, 기존의 신고가 자리였던 요 자리, 그죠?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사천이백오십 원 이 자리 깨지면은 전량 매도, 사천오백 원짜리 지켜주면은 신고가까지 빠르게 도전할 수 있다. 그리고 가장 베스트는 오일선 이동평균선을 계속해서 지켜준다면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어떤 시그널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영상 길지 않았죠, 여러분들? 맥점만 딱딱 짚어드렸어요. 맥점만. 여러분들이 제 삼부토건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다면 저에 대해서 신뢰를 가질 수밖에 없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왜냐? 분석 자체가 완벽하게 적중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과거에서부터 계속 이 상승과 조정과 상승과 조정을 완벽하게 분석한 사람은 주식 에너지에 제가 유일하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들을 꾸준하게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제가 맥점을 딱딱 잡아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 영상이 이해가 잘 되셨다면 댓글에다가 딱딱 딱딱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자, 그리고 삼부토건 관련해서 제가 자료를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현업 트레이더로 십삼 년 동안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죠? 주식 전업이죠. 근데 제가 알고 지내는 커뮤니티에 이제 현업 트레이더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현업 트레이더들과 함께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취합한 정보 중에 삼부토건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받아가지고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정리했어요. 그래서 삼부토건에서 지금 우크라이나 어떤 특정 기업과 우크라이나 도시 하나를 통째로 재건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북동부 도시의 코노토프시와 재건사업 관련 업무 협약을 맺었다. 그래서 코노토프시라는 이 도시 하나를 통째로 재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양해각서 체결한 이후에 여기에 삼부토건과 우크라이나의 어떤 기업, 특정 기업 하나가 같이 협업을 해요. 엠오유를 통해서 같이 협업을 하는데 지금 이 기업, 우크라이나 기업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 리포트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이 내용들 중에서 지금 삼부토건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을 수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보내드릴 건데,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받으신다면 삼부토건 지금 투자하는 투자자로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왜냐면 삼부토건의 어떤 모멘텀들과 사실상 지금 재건이 가장 큰 모멘텀인데 이 재건 관련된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숙지해야 될 내용들이다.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바로 공개하기에는 이 현업 트레이더가 직접 만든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공개할 수는 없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소통방에다 이렇게 파일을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파일을 올려드리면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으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로 질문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입장하신 이후에 삼부토건 실시간 대응과 더불어서 이런 자료 받으시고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매매 전략으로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는 제 개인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아카데미 이 기 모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 기가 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 기 수강을 마치신 분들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주식으로 수익을 내시면서 수익 인증과 교육 결과를 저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영상 뒷부분에 일 기 수강생들의 교육 결과를 전부 다 보여드릴 건데 이거를 확인해 보시고 나도 아카데미 이 기에는 좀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고 많은 신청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주식 아카데미 이 기를 드디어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가족분들이 일 기에 참여를 못하셔서 대표님 이 기 도대체 언제 진행합니까? 아카데미 이 기 좀 진행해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 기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여러분들 이 기를 지금 계획을 해서 진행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기는 신청 기간이 있어요. 칠월 삼십일일까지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고, 한 가지만 안내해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인원 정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정원이 마감이 되게 되면 제가 조기 종료할 수 있습니다. 신청에 대해서 칠월 뭐 중순이나 칠월 삼 주차에 조기 종료할 수 있고, 신청 기간보다 좀 더 빨리 마감이 될 수 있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면서 최대한 제 영상을 보셨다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빨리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참가비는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아카데미 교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카데미에 참여를 하시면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영상과 교육 자료를 제공해드려요. 그래서 제가 십삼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투자 비법과 성공 비법들을 모든 매매 방식들을 정리해서 이 아카데미 교육에 녹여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카데미에 참여하신 분들은 목표치가 있어요. 여러분들 열 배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아카데미 교육을 진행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투자하면 천만 원을 달성할 수 있고, 천만 원을 투자해서 일억 원을 달성할 수 있는 열 배의 수익을 목표로 실전 투자를 함께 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백만 원 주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계좌에 백만 원이 있으면 그 계좌에 있는 돈을 열 배 수익 내서 천만 원 만들고, 그죠? 계좌에 천만 원 있으면 일억 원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카데미 교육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하시면 실전 투자에 대한 실력도 키울 수 있고, 그죠? 수익까지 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주식 아카데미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인가 보시면 일 주차에는 여러분들 시장 트렌드를 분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시장 트렌드를 분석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렌드 분석과 급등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방법들, 발굴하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수많은 종목들 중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그 중에 급등 나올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을 제가 키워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투자 종목을 선정하는 기간을 이 주차에 가질 거고요. 삼 주차에는 차트, 기술적 분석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제가 직접 하고 있는 방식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정한 종목에 대해서 매매 시나리오까지 작성을 해볼 거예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부터 해서, 그죠? 종목 선정부터 해서 매매 시나리오 작성은 여러분들이 익숙치 않을 거예요. 많이 해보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익숙치 않을 텐데 이거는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처음이기 때문에 종목 선정도 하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리지만 제가 선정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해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작성한 매매 시나리오로 알려드릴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보시면서 아, 김재성 대표가 종목을 이런 식으로 선정하고 매매 계획서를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까지 키우고 수익까지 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실전 투자를 진행해야죠. 실전 투자 진행해서 열 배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달성해 볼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진행할 수 있냐. 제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렌드 섹터 분석 부분 국내 일 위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주식 트렌드 섹터 분석가로 활동했었던 이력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패션이면 패션, 그죠?
먹거리면 먹거리, 여러 가지 어떤 분야에서 트렌드 세터라는 전문가들이 존재해요, 여러분들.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주식으로 따지면 주식시장에서 빠르게 변화되는 어떤 시장들을 빠르게 이해하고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을 발굴하고 그 종목들에 대한 트렌드를 분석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런 교육들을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미래컴퍼니와 주식에너지의 공동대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강의를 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 부여되어 있는 투자 자산 운용 자격을 취득하고 있는 진짜 전문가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일기 수강생분들 많은 수익을 내시고, 그죠? 저와 함께 교육을 받으시면서 지금조차도 스스로, 스스로 이제 투자를 하시면서 직접 수익을 내고 계신다. 꾸준하게. 기존에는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두려움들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기 수강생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셨어요, 여러분들. 제가 개인정보들은 다 가려놨는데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크리스탈 신소재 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강의를 받고 유월 달에 실전 투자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셨다. 크리스탈 신소재, 뭐 크리스탈 신소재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죠, 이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도 들어가셔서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뭐 수익은 이제 천차만별이에요. 시드머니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오천만 원까지 버신 분들도 계시고, 시드머니가 좀 작으신 분들은 뭐 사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분도 크리스탈 신소재 제가 알려드리는 수강 아카데미에서 진행했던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 계좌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의 계좌고, 이런 식으로 일 기에서도 제가 알려드렸던 뭐 크리스탈 신소재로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신 분들 계시고, 그 밖에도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굉장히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제가 알려드린 종목 외에도 스스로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이렇게 종목을 발굴해서 또 수익 보신 분들이 계세요. 이브이 첨단소재 이런 종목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분도 크리스탈 신소재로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일 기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저한테 계좌들을 다 보내주셨는데 이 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카데미에 어떻게 참여를 하냐 설명을 드리면 일 기와 마찬가지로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이고, 여기 입장을 하시면 제가 칠월 삼십일일 기준에서 이제 마감을 하고 아카데미 이 기를 바로 진행할 거고요. 만약에 정원이 빠르게 마감이 된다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정원이 있는데 그 인원수는 제가 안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많이 받을 거예요, 여러분들. 백 명 이상 받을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정원이 마감이 되면은 칠월 삼십일일보다 더 빨리 진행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웬만하면 빠르게 신청하시는 게 좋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렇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신 이후에 텔레그램방에서 아카데미 교육을 참여하시고요. 무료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참여하신 이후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투자 방식대로 열 배 수익을 달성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카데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